제가 오늘 해볼 거는 20만원어치 테무깡을 해볼 건데요. 테무깡을 엄청 엄청 해보고 싶었는데 감사하게도 테무 측에서 먼저 연락을 주셔가지고 좋은 기회로 테무와 함께 광고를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처음 하는 광고인데 그거를 테무와 함께 하게 되어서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테무깡을 시작하기 전에 테무 앱을 처음 가입하시는 분들은 앱을 다운하신 후에 dwf5642라는 요 코드를 입력하시면 13만원 쿠폰팩과 최대 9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소개해드리는 제품 중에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시다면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한번 카테고리별로 테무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테고리는 전자기기인데요. 일단 제가 처음 소개시켜드릴 거는 짜잔! 디카입니다. 테무에도 이런 카메라가 파는지 몰랐는데 저렴한데 퀄리티 좋은 디카가 은근 많더라고요. 요즘 옛날 감성 해가지고 다들 서브폰 들고 다니고 디지털 카메라 엄청 많이 들고 다니면서 사진 찍잖아요. 쉽게 접할 수 있는 연예인들, 아이돌만 봐도 이렇게 다들 디카로 예쁜 사진들을 남겨주잖아요. 그래서 저도 디지털 카메라로 사진을 찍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솔직히 좀 비싸잖아요. 기본 2, 30만 원인데 제가 디카를 테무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있고 카메라 보관할 수 있는 이런 파우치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열면 짠! 완전 귀여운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색깔도 완전 베이비 핑크 색깔이고 너무 예뻐요, 색깔이. 그리고 이 카메라의 진짜 좋은 장점, 메모리 카드가 들어가 있다는 점입니다. 무려 32기가. 구성품으로는 카메라 스트랩이랑 닦을 수 있는 거, 카메라 배터리랑 충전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려 C타입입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는 여기 밑에 부분을 이렇게 밀면 열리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배터리 넣고 내장돼 있는 메모리 카드도 딸깍 꼽아주면 됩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웰컴 하고 켜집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디토 감성을 낼 수 있는 그런 디지털 카메라입니다. 찍어볼까요? 생각보다 퀄리티가 정말 괜찮아요. 이렇게 M을 누르면 동영상도 찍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테무 디카로 찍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떤가요? 퀄리티 나쁘지 않죠? 완전 옛날 감성 나고 좋지 않나요? 이렇게 짜잔!
그리고 너무 좋은 점은 요거를 누르면 플래시도 켜집니다. 이렇게 있을 건 다 있다. 여기다가 이렇게 막 스티커로 꾸미고 하면은 막 장난감 카메라 느낌도 안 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시중에 파는 2, 30만 원짜리 디카 구매하기 나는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제 코드로 엄청 저렴하게 이 디카를 구매하면 감성도 찾고 돈도 지키고 완전 일석이조 아닙니까? 이 테무 디카는요, 제 쿠폰을 매기면 무려 5,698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완전 장땡이죠. 저 이거 완전 추천합니다. 그래서 종종 저도 밖에 놀러 갈 때 들고 다니면서 은근 사진 많이 찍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아이패드 케이스를 샀습니다. 우와, 질이 진짜 좋아요. 짱 좋은데? 색깔은 회색으로 구매를 했고요. 프로 쓰는 사람은 이거를 끼우고 쓰거나 에어 쓰는 사람들은 이거 끼워서 이렇게 쓰면 돼요. 필름도 붙여져 있어. 원래 쓰던 건 이렇게 완전 해져가지고 갈아 끼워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끼우면 딱 맞죠? 오, 예쁜데요, 엄청? 짜잔! 아이패드 새 옷을 입었습니다. 너무 투명해서 지금 나의 이 배경이 다 비칠 정도야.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게 아주 단단해가지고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세워서 볼 수 있다. 이렇게 아이패드 케이스를 구매를 했고요. 약간 이어서 가보자면은 짠! 애플 펜슬 펜촉을 구매를 했습니다. 떨어뜨려가지고 앞에가 다 망가졌거든요. 그래서 글씨가 잘 안 써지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구매를 했어요. 무려 5개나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 빼서 이거를 갈아 끼워줄게요. 정품은 너무 비싸가지고 솔직히 좀 부담돼서 그랬는데 이렇게 끼우면 오! 아주 잘 맞습니다. 글씨가 잘 써지는지. 짠! 엄청 잘 써집니다. 완전 잘 먹어요. 안녕. 다음은 <laughs> 레오파드 마우스패드를 구매를 했습니다. 좀 귀엽지 않나요? 냄새는 좀 구리지만 그래도 제가 <laughs> 원래 쓰는 마우스패드는 이렇게 완전 못생긴 검정색 마우스패드인데 이거 쓰면은 뭔가 작업하거나 뭐 업무 있을 때 조금 더 기분 좋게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다음 카테고리는요, 패션인데요. 테무에서 진짜 유명한 게 옷이잖아요. 여성 옷. 그래서 저도 궁금해가지고 한번 두 가지 정도 골라봤는데 먼저 첫 번째는 스트라이프 긴 팔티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저는 일부러 이렇게 약간 검정이랑 회색이 섞여있는 색깔로 구매를 했습니다. 사이즈는 44로 구매를 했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제가 약간 이런 스타일도 좋아해가지고.
오! 괜찮은데요, 재질? 봄에 입기 좋은? 그리고 생각보다 얇아서 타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여름에도 긴팔 입으시잖아요. 여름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제가 이거를 한번 입고 와보겠습니다. 우와, 완전 핏 대박인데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딱 제가 좋아하는 붙는 느낌의 팔 쪽에는 엄청 슬림한데 소매는 또 낭낭하게 길고 너무 예쁜데요? 색깔도 너무 잘 픽한 것 같아요. 이 가격이면 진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161에 한 41에서 42kg 나왔는데 S 사이즈 딱 맞아요. 예쁜 핏 나옵니다. 참고하셔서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너무 예뻐. 그리고 두 번째 이걸 샀는데 이런 디자인인데 이거는 M 사이즈로 구매를 했거든요. 아마 제일 작은 사이즈가 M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롱 슬리브 티는 그냥 편안하게 막 휘뚜루마뚜루 입는 거잖아요. 학교 다니면서도 입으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한번 이걸 입고 와보겠습니다. 짠! 이거는 확실히 아방하고 우와, 이거 느낌이 신기한데? 그냥 면 느낌이 아니라 뭐지? 이 느낌? 여름에 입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런 길이는 좀 길어요. 이것도 그냥 편하게 막 입기 좋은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근데 저는 이게 좀 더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더 마음에 드니까 이걸 입고 나머지 테무깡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다음! 이거는 가방이거든요. 이거는 조절이 가능한 리본 스트랩 가방인데 냄새는 조금 나지만 이런 하트 키링도 달려있고요. 열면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여기 안에도 완전 저렴인데도 이렇게 앞에 나눠져 있고 뒤쪽에도 하나 더 있습니다. 완전 가성비인데? 쪼아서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쓸 수 있는데 쭉쭉쭉쭉쭉쭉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기도 조그만한 거 뭐 틴트 정도 넣을 수 있는 주머니가 양쪽에 있고 이런 마감 같은 부분에서 이런 실밥 정도? 이런 거는 그냥 잘라주면 되니까 상관은 안 되고 여튼 완전 가성비 가방을 구매했고요. 다음은 약간 헤어랑 <laughs> 관련된 건데 너무 귀엽죠? 리라쿠마랑 코리락쿠마 핀인데 그냥 세안할 때 앞머리 고정할 때도 쓸 것 같고 가방에도 주렁주렁 키링 같은 거 좀 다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런 것도 꼽으면 귀여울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귀여워. 다음은 요 헤어핀을 구매했습니다. 약간 그냥 이런 거 머리 머리가 짧아서 편하게 고정을 해서 반묶음으로 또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런 꼬임 헤어핀. 마지막 카테고리는 인테리어입니다. 인테리어 제품들은 좀 부피가 커요. 보여드리기 힘들 수도 있지만 열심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짠! <laughs> 고양이 발 슬리퍼를 샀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주황색 말고 브라운색으로 구매하고 싶었는데 브라운색은 품절이거나 아니면은 230 사이즈가 없거나 그래서 구매를 하지 못해서 주황색으로 구매했는데 주황색도 귀여워요. 우와, 신었을 때 마음에 들어. <laughs> 그냥 집에서 편하게 신을 슬리퍼가 필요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완전 잘 신을 것 같아. 고양이가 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고양이 슬리퍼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 완전 소개를 해도 해도 끝이 없죠. 아, 이걸 샀습니다. 너무 귀여워, 뚜껑. 얘는 펼치면 미쳤어. 너무 귀여워. 어쩜 이럴 수가? 짱 귀엽죠? 푸딩 뜨개 보관함인데 지금은 약간 배송 온다고 찌그러져 <laughs> 있어서 모양이 예쁘진 않지만 여기다가 막 이것저것 수납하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걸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외관상 보기에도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하나만 놔도 인테리어가 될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이런 완전 길어. 이렇게 발매트를 구매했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 길어요. <laughs> 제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긴데 제가 요거를 산 이유가 뭐냐. 싱크대 앞에 이 발매트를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폭신폭신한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퀄리티도 그냥 상세 페이지 볼 때부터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얘도 예뻐요. 왕긴 발매트. 다음은 이렇게 박스로 왔는데 유리여가지고 이렇게 박스로 따로 포장이 왔는데 뭘 샀냐면 너무 예쁘죠? 이런 느낌의 조명을 샀습니다. 이거는 받침대, 이런 램프, 이런 조명을 샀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를 테무에서 살 수 있다니. 이제 드디어 마지막 테무깡 제품인데 바로 <laughs> 이렇게 이런 3단 서랍장입니다. 이 3단 서랍장을 산 이유는 뭐냐면 제 침대 옆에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을 이런 서랍장을 두면 예쁠 것 같은데 너무 비어있어가지고 그 서랍장을 놔두고 여기 서랍장 위에 아까 소개드린 조명을 얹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무조건 사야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 3단 서랍장은 2단, 3단, 4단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는데 저는 3단이 제일 사이즈가 적합한 것 같아서 3단으로 구매를 했고요. 색상은 화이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20만 원어치 테무깡이 끝이 났고요. 마지막으로 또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테무 앱을 처음 가입하시는 분들은 앱을 다운하신 후에 DWF5642라는 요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 13만원 쿠폰팩이랑 최대 90% 할인된 가격으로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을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소개시켜드린 제품 중에 괜찮은 것들이 꽤 많았잖아요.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신 분들은 제 쿠폰으로 엄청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열심히 준비해본 저의 테무깡 어떠셨는지. 저는 괜찮은 제품들을 너무 많이 얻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